예, 마일민이 즐거운 요리입니다. 오늘은 시금치 수제비, 당근 수제비. 당근을 갈아 넣고 시금치로, 예, 예,
알록달록 수제비를 만든다고 하십니다. 이거는 믹서기에 이거 물 넣어서 갈았어요, 엄마.
예, 물 좀 넣었어. 어, 어, 반죽할 때는, 예,
시금치에 물을 조금 넣어서 갈아서 뭐 걸러서 부어도 되고, 엄마는 거르지 않고 그냥 이 물을 그대로 부어서 통밀가루에 이렇게 소금을 조금 넣고 반죽을 하고 계시네요.
소금 조금 넣고, 예, 예, 너무 이렇게 그 하니까 물은 그거 올라붙고 한 개나, 아, 식용유 조금 넣어도 됩니다. 음, 예,
네, 엄마가 쓰는 유기농 식용유 조금 넣어서 하고, 이거는 당근을 갈아서 미리 이렇게 반죽을 해 놓으셨네요.
예. 그리고 잠깐만 있다가 이제는 닭고기를 여가, 아, 북어포를 볶아 가지고 닭고기 넣고 그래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 냄비에 참기름을 조금 넣으셨네요.
네.
북어를 북어채, 집에 북어채가 있어서 북어채 가락으로 해야 돼.
북어포 조금 더. 예. 아, 아, 그래요. 닭고기 좀 넣고, 예.
닭고기를 조금 넣고, 닭고기 볶은 거래요.
예.
금방 넣은 건 뭔가요?
아, 조선간장, 직간장, 조선간장입니다.
네, 국간장 조금 넣고요.
예. 그 다음에,
닭고기는 볶아놓은 닭고기는
예, 참기름에 섞어가지고, 그 다음에, 음, 마늘 넣고, 그 다음에 자연,
다시마물 우린 거 넣으셨습니다.
예, 멸치다. 잠깐만 덮었다가 합시다.
네, 자, 이제 물이 부글부글 끓습니다.
예, 당근 갈아 넣어갖고 한 겁니다. 이렇게 끓으면은 이렇게.
엄마 좀 얇게 넣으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아, 그런데,
아, 네. 그래도 최소 삼십 분이라도 좀 숙성해 놔야 되는데 우리 엄마는 지금 금방 반죽해서 넣습니다.
음,
지금.
근데 이제 이걸 반죽을 무르게 하면은 좀 연하고, 나이 드신 분이 잡숫기가 좋고, 좀 대이하면은 또 젊은 아들이 좋고 그래요.
네.
끓여갖고 애기들 주면 잘 안 먹겠나 생각을 해보고 한번 제가 한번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
즐거운 생활. 그냥 마음대로 즐겁게 요리하는 게 우리 엄마 취미생활이라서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대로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항상 맛은 있었으니 이번에도 맛이 기대가 됩니다.
자, 얼마나 끓여야 됩니까?
한 십 분 정도 끓이면 안 되겠습니까? 아까 다시물은 저쪽 가스레인지에서 끓여왔거든요. 그래서 이 마, 담아내기 좀 양파 넣고,
십 분은 너무 긴 것 같은데.
아, 그럼 오 분? 오 분 할까요? 그냥 이 몇 스푼 몇 그램은 이렇게 젤라 하면은 이 막 너무 신경이 많이 쓰여서 못하고.
그냥 감으로, 감으로 하는 거라서 대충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그래요. 그러면 됩니다. 그냥 이래.
네. 금방 간.
아유, 맛있네요. 아, 딱 맛있어도 자연조미료 조금 더 해야 되겠네요. 와, 이거 자연조미료 안 들어가도 맛있네요.
이거는 엄마가 만든 천연 조미료.
맛있어.
앞에 첫 영상 보시면 있거든요. 그 조미료를 넣고, 자, 마늘도 넣고 양파도 넣고, 애호박이 있으면 애호박을 넣고, 과연 자, 음.
참 수제비가 색깔이 참 좋네요. 참 처음 했는데도.
음.
아, 맛있네.
아, 국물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네요.
네.
어, 그래 완성을 시킵시다. 그리고 당근도 좀 넣고.
네.
그래가
고명을 올리시겠답니다.
아, 예. 고명을 조금 올려 가지고 그래 찍어 봅시다.
네. 네. 이왕 올 가운데 올리면 예쁜데.
예.
예, 완성입니다. 여러분도 맛있게 해 드셔보세요.